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잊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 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오늘은 현대판 율법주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다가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는 것을 바리새인들이 보게 됩니다. 문제는 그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것인데, 그럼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식사를 안 하느냐? 아닙니다. 식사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이삭을 자르는 것이 추수의 범죄, 노동의 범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출애굽기 34장 21절에 안식일에 추수하지 말라라는 율법을 직접적으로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탈무드에 보게 되면 과일을 따는 것조차 금지한다라는 내용이 있는 걸로 보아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은 곡식 이삭을 자르는 것을 식사의 범주가 아닌 추수의 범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또한 당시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최대한 확장해서 적용법을 만들었는데요. 성경을 보다 보면 성경의 장로들의 유전이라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몇 가지만 예를 들면요. 잔이나 주발, 놋그릇은 씻고 시장을 다녀온 뒤에는 손을 씻지 않고는 음식을 먹지 않는 것. 고인물은 부정하다고 여겨서 항상 흐르는 물에 손을 씻어야 한다는 등 다양한 것들을 만들어서 백성들에게 지킬 것을 강요했습니다. 당시 장로들의 전통으로 지킬 만한 항목이요, 613가지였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많은 항목이 있었는가? 흔히 이러한 율법적 이해를 율법 주변 울타리 두르기라, fencing around Torah라고 표현하는데요. 본래 목적은 율법을 보다 더 잘 지키게 하기 위해 일부러 의도적으로 확장시켜서 펜스를 만드는 겁니다. 특별히 안식일법과 정결 규례를 강조했는데요. 바벨론 포로 이후 어쩔 수 없는 이방인들과 섞여서 살아야 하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강조하기 위한 안전장치로 활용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작했을 때의 순수한 의도가요, 후에는 잘못된 열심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지금은 그런 잘못된 열심과 사명감을 가지고 주님께 이 바리새인들이 공격적으로 다가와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 주님께서는 과거 한 사건의 예를 드시며 말씀하시는데 3절과 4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다윗이 어긴 것은요, 레위기 24장 9절에 나온 제사법인데 요세푸스에 의하면 유대인들은 다윗이 진설병을 먹는 행위가 무죄였다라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당시 다윗은 사울의 위협을 통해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었고 생존을 위해선 어쩔 수 없이 진설병을 먹을 수밖에 없었기에 그것을 죄로 본다는 것은 잘못됐다 판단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다윗보다 위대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영혼을 살리는 사역을 하다가 굶주렸을 때 제사법보다도 하위법인 이 안식일법은 논할 만한 가치가 없는 거죠. 왜냐? 그 안식일의 주인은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주님이 이렇게 확증하여 말씀하십니다. 5절 보시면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안식일의 주인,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그 근원, 모든 만물의 구주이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심을 선포하신 겁니다. 성경에 보면 늘 안타까운 인물들이 바로 바리새인입니다. 늘 주님으로부터 외식하는 자, 겉과 속이 다른 자들, 질책받던 집단이 바리새의 집단이었습니다. 그들의 신앙이 얼마나 외식적이었는가? 누가복음 18장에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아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나오죠. 당시 바리새인은 최고의 경건주의자들이었습니다. 성문법뿐만 아니라 구전 율법까지도 다 지켜 행했던 사람들입니다.
바울이 어디 출신이었죠? 바리새인입니다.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모든 율법을 다 지켰으며, 그래서 자신을 표현하는데 뭐라고 표현합니까? 나는 율법으로는 흠이 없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건 괜히 하는 말이 아니라요. 실제로 다 지키며 살아왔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의 기도를 보면 어떻습니까? 나는 뭐 했고 나는 뭐 했고 나는 뭐 했습니다. 딱 봐도 지금 하나님 앞에 자기 이력서를 내밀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고요. 내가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나 잘했죠? 나 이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 바리새인의 기도에서 놓쳐서는 안 되는 건 무엇입니까? 지금 바리새인은 누구 앞에서 기도하는 겁니까? 세리라는 사람의 앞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지만 세리의 기도는 어땠습니까? 성경에 보게 되면 그는 가슴을 찢으며 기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리가 가슴을 찢었다는 건 지금 누구 앞에 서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현존 앞에 서 있다는 겁니다. 바리새인들, 그들은 기도마저도 기쁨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신앙을 인정받는 숙제로 여겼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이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과연 2000년 전 과거에만 국한된 일일까요? 미국 동부에 있는 커버넌트 라이프 교회의 담임 목사인 찰스 요셉 마한이라는 유명한 목사님이 계시는데요. 이분이 말하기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도 이러한 율법주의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율법주의를 뭐라고 비유하냐? 접시 돌리기로 비유합니다. 왜 긴 막대기를 가지고 그 위에 접시를 놓고 손으로 탁 쳐서 돌리고 탁 쳐서 돌리는, 접시 돌리기 아시죠? 성경 읽기라는 접시 돌리기를 돌리고, 기도의 접시를 돌리고, 구제의 접시를 돌리고, 온갖 접시를 다 돌리는데 저쪽에 있는 접시가 떨어질 듯 흔들거리면 재빨리 달려가 다시 흔들어서 팽팽하게 돌려놓는 거죠. 그동안 이번에 이쪽 접시가 흔들리면 후다닥 달려가 또 돌리고, 그러다 보니 우리의 신앙은 피곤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혹여 접시가 깨지면 어떡하나 불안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뭘로 위안을 받으려 하는가? 어차피 모든 접시가 항상 팽팽하게 돌아갈 수 없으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많은 접시를 돌리면 스스로 위로가 되고 안심이 된다는 겁니다. 율법이 존재하는 이유, 신앙 훈련이 존재하는 이유 무엇입니까? 그것을 통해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얼마나 큰 기쁨인지를 경험하기 위함이죠. 하나님 안에서 나의 참된 존재를 발견하기 위해 말씀과 신앙 훈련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정작 그 중요한 본질을 놓치고 그 사역과 신앙훈련과 말씀의 중심이 어느 쪽에 가 있습니까? 저 사람은 그냥 주일에 예배만 드리고 가는데 나는 구역장도 하잖아, 찬양대도 하잖아, 교사봉사도 하잖아. 그래, 난 잘하고 있어. 더 많은 접시를 돌리고 있다라는 것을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비교해서 나의 존재의 가치를 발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의 뿌리고 본질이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들은 말씀에 대한 순수한 열정과 열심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 열심도 시간이 흐르고 세월이 변해가며 본래의 뜻과 다르게 율법주의로 고착돼 버렸습니다. 하나의 미션이 되고 하루의 숙제가 되고 임무가 되어버린, 그래서 말씀이 기쁨이 아닌 그들에게는 철저한 숙제였습니다. 기쁨이 아닌 숙제가 되어버린 신앙생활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판 율법주의라는 겁니다. 성도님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하시는 말씀과 기도, 필사, 주일 부서 봉사, 나름대로 다양한 신앙훈련을 하시고 섬기기도 하실 텐데요. 이 모든 것들이 성도님들에게는 큰 기쁨과 은혜의 제목, 감사의 제목이십니까? 오늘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은 우리의 열심도 과연 바른 방향성, 처음에 그 출발점을 유지하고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됨의 기쁨을 누리면서 나의 모든 봉사와 헌신을 하고 있는가? 내가 매일 드리는 기도와 찬양과 말씀의 읽어감이 하루의 숙제가 아니라 충만한 기쁨과 감사가 바탕이 된 하나님을 위한 교제의 시간인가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 안에서 기쁨이 충만하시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게 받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절대 잊지 마십시오. 신앙은 고행이 아닙니다. 신앙은 누림입니다. 주님 안에서 누리시고 주님 안에서 맛보시고 주님 안에서 충만하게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매일매일 내게 주어지는 그 신앙의 생활이 하루의 숙제처럼 하루의 짐처럼 여겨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의 심령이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할 때 내 영이 기쁘게 하시고, 찬양할 때 내 영이 춤추게 하셔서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가 걸어가는 그 발걸음 발걸음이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넘치는 그 감격으로 2022년 한 해를 잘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